제가 이제 교회에 가볼 건데요. 어, 요 앞에서 친구들을 만나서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우선은 교회 브이로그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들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친구 앞에 있을까요? 어, 죄송 죄송! 제 친구입니다. 아, 여기 교회 리더를 하고 있고요. 한번 같이, 그럼 같이 교회 한번 가볼까요? Let's get it! 짠! 저는 지금 교회에 도착을 했고요. 우선은 교회 처음 들어왔을 때 해야 할 일은 바로바로 이쪽 헌금함에서 저의 헌금 봉투를 찾아줄게요. 이렇게 저희 헌금 봉투를 찾았으면은 이 안에 헌금을 넣어줄게요. 헌금을 넣어줬으므로 이렇게 놓고 저의 자리를 찾아 앉을게요. 제 친구는 저기서 찬양 리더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되게 빨리 와가지고 우선 앉아줄게요. 이렇게 앉아주신 후에 바로 기도를 하면 됩니다. 기도를 하고 올게요. 저는 기도를 마쳤습니다. 어, 다들 교회 와서 기도로 준비하는 거 다들 아시죠? 저기 제 친구가 찬양 리더를 하고 있어요. 저희 중등부는 찬양으로서 예배를 준비합니다. 그럼 같이 찬양으로서 예배를 준비해 보도록 할까요?
우리 중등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때 항상 뭘 가져와야 되죠? 성경책 가져왔어요? 네.
네.
네, 우리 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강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시간이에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이 스데반이라는 인물에 대한 말씀이에요.
다 같이 집중해 볼까요? 집중.
수고했어, 동민아.
저는 지금 예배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어, 한 주간도 파이팅하고 다음 주에 교회에서 만납시다. 유정이도 오늘 수고 많았어.
안녕히 가세요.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잘 가. 한 주간도 파이팅!
네. 동민 같이 가! 저와 함께한 교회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laughs> 그러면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
아, 오늘도 예배가 끝났네. 우리 친구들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나왔는데 얼굴을 못 봐서 아쉽네. 그래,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을 전달해주러 만나러 가야겠다. 자, 가자.
강도사님이야.